14절입니다. 스가랴 12장 10절에서 14절 말씀까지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므깃도 골짜기 하라동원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온 땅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다윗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레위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시므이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같이 모든 남은 족속도 각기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리라. 아멘. 디모데후서 4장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말씀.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마태복음 27장입니다. 마태복음 27장 55절 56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아멘. 오늘 함께 예배드리시는 현장의 모든 분들, 온라인상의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올해 받으신 약속의 말씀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명절 잘 보내셨나요? 긴 연휴 동안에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이라면 이스라엘 하마스 간의 1단계 휴전 합의를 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도 울고 팔레스타인 사람들도 울었습니다. 북받치는 눈물 속에는 정말 많은 사연들이 있겠지요. 하나님께서 그 눈물을 닦아주시고 이스라엘 하마스 간에 영구적인 평화를 허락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눈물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시작해 볼까 합니다. 아기가 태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있죠? 바로 우는 일입니다. 울면 엄마가, 아빠가 달려옵니다. 배가 고픈가 기저귀를 갈아야 하나? 울음소리를 듣고 아기가 필요한 것을 해줍니다. 아기는 울 때 대충 울지 않지요. 있는 힘껏 그렇게 세상 서럽게 울어댑니다. 그 울음이 엄마 아빠의 마음을 애타게 만들지요. 보통 우리는 눈물을 약함의 상징으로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회학자들과 심리학자들의 연구를 보니까 눈물이야말로 인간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합니다. 누군가가 울고 있을 때 그 옆에 있는 사람은 본능적으로 다가가서 위로하고 싶어지지요. 눈물은 관계를 잇는 다리가 되고 마음을 열게 하는 신호가 됩니다. 한 연구자는 눈물은 말보다 더 강력한 소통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눈물은 우리의 몸을 치유하는 힘이 있습니다. 미국의 한 심리학자는 눈물을 분석해 보니까 그 안에 스트레스 호르몬이 들어있었다고 해요. 우리가 울 때 단순히 감정만 흘러나오는 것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긴장을 풀고 회복을 한다는 것이죠. 억눌렸던 감정이 터져 나와 자유를 얻게 되고 울고 난 후 가슴이 한결 가벼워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무엇보다 눈물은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입니다. 다윗은 눈물로 침상을 적시며 회개했고 예레미야는 민족을 위해 눈물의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무덤 앞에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렇기에 성경은 애통의 눈물이 절망의 끝이 아니라 은혜가 시작되는 자리라고 증언합니다.
영국의 시인인 토마스 무어의 낙원이라는 작품의 줄거리입니다. 하나님 앞에 책벌을 받고 세상으로 쫓겨난 한 천사가 다시 낙원에 들어가기 위해 한 가지 풀어야 할 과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에게 있어 가장 고귀한 것이 무엇인지 찾는 것이었습니다. 세상의 시장바닥과 골목들을 누비며 이것을 찾아 헤매다가 어느 마을 입구에 다다랐습니다. 그곳에서 한 아낙네가 칭얼대는 아이를 가슴에 품고 모유를 먹이고 있었습니다. 천사는 생각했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이야말로 아가페의 사랑의 그림자이니 어머니 사랑으로 주는 저 모유 한 방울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이다. 그 모유 한 방울을 얻어 낙원 입구에 올라갔는데 문지기에게 거절을 당했습니다. 낙심 속에 또다시 방랑길에 오른 천사가 어느 무더운 여름 한낮 조국의 독립을 위해 싸우는 전쟁터에 가게 되었습니다. 천사는 생각했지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 자기의 목숨을 초계같이 버리는 애국지사야말로 가장 귀한 것이다. 그가 흘린 마지막 피 한 방울이야말로 가장 존귀할 것이라고 생각해서 식어가는 피 한 방울을 조심스럽게 찍어 낙원문에 도달했지만 여전히 대답은 노였습니다. 실망을 안고 또 한 번 여행길에 오른 천사는 어느 겨울날 저녁 산등성이에 있는 작은 교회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주일도 수요일도 아닌 평일 저녁, 약한 불빛 사이로 사람의 말소리가 들렸습니다. 한 노인이 제단 앞에 엎드려 회개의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천사는 깨달았죠. 아, 바로 이것이었구나. 어머니의 모유와 애국지사가 흘린 피는 이 세상에서 더없이 귀한 것이지만 노인의 참회하는 눈물 한 방울이야말로 낙원에서 가장 귀한 것이지 하고 참회하는 노인의 눈물 한 방울을 들고 가자 비로소 낙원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스펄전 목사는 메마른 눈으로 천국에 들어올 자가 없다고 하였습니다.
한 사람을 천국으로 이끄는 데는 그리스도의 보혈과 회개하는 눈물이 요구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죄인을 찾으시는 것은 죄인의 상태를 용납해서가 아니라 회개 후에 변화된 모습을 바라보시기에 부지런히 찾고 또 찾으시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영혼이 이 지상에서는 가장 아름답고 회개하는 역사야말로 천국에서는 가장 귀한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는 점점 회개라는 말을 꺼내지 않으려 합니다. 대신 위로, 축복, 성공, 치유라는 단어들이 훨씬 더 많이 사용됩니다. 왜냐하면 회개를 선포하면 사람들이 불편해하기 때문이죠. 교회가 더 이상 죄와 심판을 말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애통하라고 외치지 않을 때, 그때 교회는 점점 세상과 다를 바 없는 곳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나 성경은 언제나 회개의 눈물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고 가르칩니다. 스가랴의 시대는 포로에서 돌아온 시기였죠. 예루살렘 성전은 다시 세워지고 있었지만 백성들의 마음은 여전히 무너져 있었습니다. 경제는 어렵고 주변의 강대국들은 위협적이었으며 회복의 길은 더뎌만 보였습니다. 사람들은 말하지 않아도 느꼈습니다. 우리는 돌아왔지만 여전히 힘이 없어. 하나님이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걸까? 환경은 울고 싶을 만큼 힘들었지만 울 수가 없었습니다. 무너진 성전, 황폐한 땅, 여전히 가난한 삶, 주변 강대국들의 위협, 모든 것이 눈물을 흘릴 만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그 마음에서는 눈물이 터져나오지 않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그 자리에 찾아온 것은 무기력함이었고 때로는 원망과 불평이었습니다. 우리가 돌아오긴 했지만 이게 무슨 회복이야? 하나님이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게 맞느냐는 푸념만 늘어놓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그 순간 그들의 마음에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스가랴 12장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아멘.
어느 교회에 늘 예배에 빠지지 않고 나오는 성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성도는 남편을 잃은 후에도 자녀가 큰 사고를 겪은 후에도 눈물을 흘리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굳센 믿음 때문이라고 생각했지요. 그런데 목사님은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울어야 할 때 울지 못하는 것은 더 큰 아픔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어느 날 그 성도의 집을 조용히 찾아가 함께 앉았습니다. 한참 말없이 있다가 목사님이 눈물을 흘리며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그 성도의 마음이 되어 울었습니다. 어쩌면 그 목사님을 통해 예수님이 그 성도를 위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셨는지도 모르지요. 한참을 그렇게 울고 있는데 그 순간 그 굳게 닫혀있던 집사님의 눈에서 눈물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엉엉 울어버렸습니다. 그 눈물은 단순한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지요. 오랫동안 눌러왔던 마음을 하나님 앞에 풀어놓는 회개의 눈물, 치유의 눈물이었습니다. 그 후 그 집사님은 눈물과 함께 마음의 짐이 풀리고 다시 신앙의 길을 담대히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눈물이 있어야 회복이 됩니다. 눈물이 있어야 은혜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도 우셨지요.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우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35절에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합니다. 예수님은 곧 나사로를 살리실 것을 아셨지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죽음 앞에 서 있는 인간의 연약함을 깊이 공감하시고 애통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울지 못하는 우리 곁에서 먼저 울어주시는 주님. 슬픔을 삼키고 있는 우리 마음을 어루만지며 눈물을 터뜨리게 하시는 주님. 그래서 우리의 눈물은 더 이상 부끄러운 눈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는 통로가 됩니다. 스가랴 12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의 터를 세우시며.
하나님은 단순히 한 민족의 수호신이 아니라 우주를 창조하시고 역사를 붙드시는 주권자이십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움직이시는 바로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연약한 가정과 교회를 붙들어 주십니다. 겉으로 보기에 예루살렘은 작은 성읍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3절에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라고 하셨습니다. 약해 보였지만 감히 건드리는 자마다 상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도 마찬가지지요. 세상 속에서 보잘것없어 보일지라도 하나님 손에 붙들릴 때 결코 흔들리지 않는 반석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약한 자를 다윗 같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은 목동이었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거인을 쓰러뜨린 용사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연약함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약한 우리가 담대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약속의 절정은 십자가에서 이루어집니다. 우리 읽은 스가랴 12장 10절에 내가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리라. 아멘. 신앙이라는 것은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신앙의 본질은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찌른 바 그분을 바라보는 것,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의 핵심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본문을 보면 십자가 앞에 끝까지 남아있던 사람들이 있었지요. 많은 제자들은 두려워 도망갔지만 여인들은 마지막까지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마태복음은 거기 많은 여자가 멀리서 바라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 이 여인들은 아무 힘도 없고 십자가 앞에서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지만 바로 그 약하고 무력한 이들이 십자가를 끝까지 지켜본 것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밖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지만 끝까지 주님의 고난을 바라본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바라봄이 부활의 아침을 여는 첫 증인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스가랴의 예언이 성취되는 장면이지요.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지만 십자가를 바라보며 흘리는 이들의 눈물을 통해 십자가를 증언하게 하셨습니다. 결국 약한 자가 다윗이 되고 연약한 공동체가 무거운 돌이 되는 것은 바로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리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지요. 현실을 보면 두려움이 앞섭니다. 울고 싶지만 눈물이 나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시면 우리도 십자가 곁에 여인들처럼 주님을 끝까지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때 애통이 열리고 회개의 눈물이 터지고 은혜의 길이 열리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도 똑같은 고백을 합니다. 바울은 인생의 마지막을 앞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읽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여기서 싸운다 하는 것은 칼과 창의 전투가 아니라 경기장에서 끝까지 버티는 올림픽의 경쟁을 뜻합니다. 바울의 말을 직역하면 나는 경기를 마쳤다 하는 것이죠. 규칙을 무시한 난투가 아니라 규칙 안에서 인내로 완주하는 경쟁입니다. 경주에서 이긴 사람에게는 면류관이 주어지지요. 오늘날로 말하면 메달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바울에게 선한 싸움은 누군가를 꺾는 싸움이 아니라 유혹과 낙심과 고난을 끝까지 견디며 사랑을 지키는 믿음의 경주였습니다. 우리도 같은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는 고백은 혼자 해냈다는 것이 아니죠. 이어지는 4장 17절에서 이렇게 증언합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아멘. 곁에 서다라는 뜻은 법정과 위기의 자리에서 변호인처럼 함께 서서 지지하다라는 뜻입니다.
바울이 외롭고 버려진 듯한 감옥에 있을지라도 먼저 주님이 곁에 서 계셨습니다. 그러니 바울이 십자가를 바라본 것은 내가 잘 봐서가 아니라 나를 먼저 보시고 곁에 서신 주님의 은혜 위에 세워진 바라봄이었습니다. 스가랴 말씀처럼 은총과 간구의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애통하리라 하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총을 먼저 주셨기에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주께서 먼저 곁에 서셨기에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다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열린 성도 여러분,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주님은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라고 하십니다. 우리의 삶은 늘 평탄하지 않지요. 때로는 울고 싶어도 눈물이 나오지 않고 달리고 싶어도 발걸음이 무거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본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주님이 먼저 우리 곁에 서 계십니다. 우리의 눈을 들어 십자가를 보게 하시고 애통의 눈물을 흘리게 하시며 그 눈물 속에서 다시 걸을 힘을 주십니다. 신앙은 잠깐의 감정이나 순간의 열심이 아니라 끝까지 달려가는 긴 경주입니다. 그 길에서 지치고 쓰러질 때도 많지만 주님이 곁에 서 계시기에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 앞에는 의의 면류관, 곧 주님께서 직접 주시는 영광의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은총과 간구의 심령을 부어주실 때에 주님, 제가 주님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제 곁에 먼저 서 계심을 믿습니다. 그 은혜로 오늘도 한 걸음 내딛고 끝까지 달리겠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고 우리 가정이 고백이 되어 우리 가정의 고백이 되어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길 힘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리라. 아멘. 말씀 묵상하며 이 시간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앞뒤 옆에 성도님들을 위하여, 특별히 환우들을 위하여 잠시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역사하시는 주 하나님, 이 시간 이 말씀 들고 나가기 원합니다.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애통하라고 하신 주님, 주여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애통하기를 원하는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선한 목자 되신 주 하나님, 우리 환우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너무 힘들어서 워십에도 오지 못하는 믿음의 가족들 기억하시고 손 붙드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앞뒤 옆에 계신 성도님들 각 가정의 문제들, 기도 제목들 아시지요. 주님 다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우리를 위하여 우시고 우리 곁에 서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 하나님, 주여 믿음의 반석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 위에 굳건히 서서 어려운 이 시간을 잘 버티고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주님을 바라보는 것 같으나 먼저 저희 곁에 서 계신 분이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은총과 간구의 심령을 부으셔서 회개의 눈물을 흘리게 하시고 그 눈물이 치유와 회복의 샘이 되게 하옵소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달려가는 경주 속에서 지치지 않게 붙드시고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한 걸음 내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